우리 국민의힘도 과하지옥을 무릅쓰고 국회 복귀의 첫 운영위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민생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야당 의원들이 국정 컨트롤타워를 통째로 안 쳐다 버린 일이라고는 오로지 근거도 실체도 없는 의혹 제기뿐이었습니다. 야당 의원들께서는 지난 총선 기간 국민들에게 민생 경제의 회복과 더불어 사는 삶을 약속했을 겁니다. 그러나 선거가 끝난 지 팔십삼 일째이던 어제 운영위가 열리던 본관 삼백십구 호실에서는 민생도 국민과의 약속도 없었습니다. 오늘부터 사흘간 이어질 대정부 질문에서 야당은 채상병 특검법과 방송사법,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 소추안까지 통과시키겠다는 속내를 언론에 내비쳤습니다. 어제 운영위원회에서 야당 의원들이 선동적인 의혹 제기에 핏대를 세운 이유가 이를 위한 명분 쌓기가 아닐지 우려스럽습니다. 당초 원내수석 부대표 간에 합의된 의사일정에는 대정부 질문만 있을 뿐 안건 상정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지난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 중 법안을 상정해 강행 처리한 사례는 없을 뿐더러 민주당의 이와 같은 시도는 여야 합의 정신에 위배하는 행위입니다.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 의원들께서는 겨우 정상화시킨 국회를 다시 정쟁의 격랑으로 빠뜨리려고 하십니까? 민주당은 법대로를 운운하며 독주 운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식의 법대로가 반복된다면 우리 모두는 법 아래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법에 묶인 수형자 신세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다른 말로 입법 독재라고 합니다. 오늘도 입법 독재의 길을 향해 가열찬 행진을 하는 야당 의원들께 고합니다. 비양심적인 법 해석과 기형적인 의사 진행으로 국회를 파행으로 끌고 가지 말아주십시오. 민주당은 국회를 정쟁의 도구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